뜨아의 눈을 떠버린 우리들. 난가? 나. <laughs>
이렇게 구웠냐? 사과를 먹으면서 붓기를 빼줘.
단백질 한번 조져보겠습니다. 혈당 스파이크 방지한다면서 사과부터 먹으면 어떡하니?
맛있어요.
네가 맛있는 거 모르니? <laughs> 감사합니다. 오이부터 먹을게. 이 빨간 거. 좀 징그럽게 생겼는데 맛있어. 행복하게. 커피 먹을 거임.
누구한테 얘기하세요?
네, 우리 브이로그. 와, 커피 맛 죽이. 여기 커피 근데 왜 이렇게 맛있냐?
그죠?
여기 뜨가 진짜 맛있는 것 같아.
这里是 x 平减4 x 减3哎，
真的呀，
I think.
I think okay.
他把약수翻成要素，要素是啥小？
要死啊！
아, 밥 먹기. 오우, 줄이 왜 이렇게 길어졌어? 망했어. 사람이 너무 많아졌습니다. 와, 인제야 캠프 같네. 참기름도 나오고 얘. 아따마 이거 로컬입니다. 로컬 보이십니까? 아, 잡아주는 겁니까?
안 잡아줄랍니다.
<laughs> 아따마. 완성. 맛있겠지? 와, 내 방 큰일 날 뻔했다. 사고 칠 뻔했다. 화살표 자를 뻔했대. 아, 이 말투 안 되는데.
언니 말투가 왜 그러세요?
<laughs> 아, 니 이미 다 들켰대.
티 많이 나십니까?
티 많이 난다. 와, 내 찌기지게 보이죠? 보이소.
갑자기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생각하지 마이소.
예. <laughs> 예, 칼처럼 좋습니다. 저 저녁 안 먹습니다.
그만 저녁 안 먹겠다 선언하이소. 그냥 네가 그냥
누가 혼자 같이 먹어놓고
내가 살을 뺀 게 아니라 빠진 긴데
조용히 하이소. 변명하지 마이소.
딱
저 자는 동안 운동 개 열심히 했구만 예. 혼자서 잠 안 자고 피곤하던데 다 일어나 있었어.
내가 생각했을 때는 내 말 좀 들어주이소.
치우소.
알겠습니까?
나 말마.
서운함 좀 그만 느끼소. 내가 살 빠져도 니보다 뚱뚱합니다.
죄송한데 조용히 하이소. 쓸데없는 소리 좀 하지 마이소.
니 그할 거면은 나한테 존댓말 하지 마이소. 존댓말 할 거면 깍듯이 대하이소.
제가 언니를 얼마나 깍듯이 대하는데요?
니 방금 나한테 말하지 말라 안 했습니까?
아, 땀에.
영상 꺼보서.
<laughs> 우리는 이 영상이 떡상하면 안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저 모두를 잃습니다. 저 인권도 잃고요. 명예도 잃고요.
아니, 네 명예 어디 있는데?
조용히 하이스.
<laughs> 죄송합니다.
내 말하지 마라.
죄송합니다. 네 명예 갖고 싶습니까 혹시?
아, 필요 없어요.
<laughs> 방금 북한말 아니었어? 필요 없습니다.
북한말로 할까?
<laughs> 아, 내래 못하겠습니다. 똑같은데.
아, 그냥 언니잖아.
아, 내 팬케이크 구우러 가보겠습니다.
맛있게 해주이소.
아, 이다빛도 조금 나와줘야 되는데. 아, 너무 킹받게 나오시는 거 아닙니까? 아, 나 가위질 하는데 손목이 왜 이렇게 아프냐. 당연함. 가위질 하니까 손목이 아파.
손목 터널 증후군. 손목 가위 증후군은 왜 없냐? 근데 언니.
왜 개소리를 하십니까? <laughs> 아, 진짜.
아, 근데 궁금한 점.
궁금해하지 마이소.
아, 우리 같은 고급 인력을 이런 데 써도 되나? 진짜 너무
저희 일에 열심히 하는 거 보이십니까?
아, 너무. 안녕하세요.
다녀오셨습니까?
다녀오셨습니까?
저희 공장 차렸어요.
어때요?
완성. 다들 밥 먹을 때 저희는 자보러 가겠습니다. 자러 갔다가 밥 먹을 수도 있어요. 안 먹는다 했지만 삼겹살이 나왔어요. <laughs> 오늘의 OOTD 짠.
뭐 있어? 가방도 살 수 있을 것 같아. 이 정도 시간이면은 가방도 살 수 있겠다 이 말입니다.
뭐라? 오늘의 사분.
파우더를 여기 얼굴 겉면에도 발라줘야 돼. 왜냐? 전 광고와 맞지?
여기가 조금 잘 광고가 안 맞는다고?
네, 광고와 맞지 않습니다.
영상이랑 맞아 혹시?
아니야, 아니야.
그럼 아나운서해. 기상캐스터?
아니야. 아, 저 원래 꿈이 아나운서였는데 아무도 없지.
기자?
비밀이에요.
아, 비밀이에요?
네, 우리 엄마만 아는 비밀.
내 유튜브에 올라가는데 비밀이면은 나와 구독자들만의, 우리와 구독자들만의 비밀.
우리
어디 갔노요? 저. 이리 집어 왔습니다. 아, 땀.
제이 아닙니다. 나 이제 에어팟 필요.
안 됩니다.
체육 수업도 안 가?
예? 그럼 제 혼자 오늘 바쁘니까, 우리 바빠서 너네 못 해주니까.
우리 그냥
아, 너무 바쁜데 생각보다.
로직 언제까지 해?
하차해야 됩니다. 내가 봤을 때.
한 사람도 미안합니다.
네, 괜히 빌런짓 하는 것보다 지금 하차하는 게 나을 수도 있습니다.
모자래.
아닙니다. 해야지.
그런 날이 있어.
내 자리가 아닙니다.
진짜 내 자리가 아닌 것 같은데 나가도 됩니까?
자꾸 나가지 마이소. 내 혼자 두고 가면 내 슬픔이래.
저번보다 작아졌어. 난 작은 게 좋긴 한데 좀 기분이 별로 막 그다지 좋진 않네요.
저도. <laughs>
어차피 이 정도밖에 못 먹긴 하거든요.
맞긴 한데 이걸 주는 게 맞긴 한데.
근데 뭔가 기분이 안 좋습니다.
다 됐다.
아, 이거 1시간짜리구나. 그래서 변환이 괜히.
왜 째려봅니까?
57메가
바꿀게요.
어때? 어깨 예, 예.
한판 이상 맞지? 준원이 데리고 올까?
계속 일을 해야 우리를 안 찾을 것 같습니다.
좋습니다.
계속 일하니까 계속 우리를 찾습니다.
짱합니다.
조용히 말하이소. 난 뭐 혼자 뭐 몰래 빵 먹는 줄 알았습니다. 보여주이소 빵. 네, 배신감 엄청나게 들 뻔했습니다.
미안합니다.
예.
오해하지 않게. 예.
비디오 콘텐츠 니가 다 뽑습니다. 아따 이거 보고 뭐 뭐라 쌀병 전과자 뭐 전과자는 뭐고 쌀 전병 과자 그거랍니다.
예. 아, 배 많이 고파.
내한테 되게 뭐라 칼라 했다가 이거 보고 아 이랬습니다. 난 모르겠습니다.
아, 배 아픕니다. 아, 나는 말 잘 듣습니다. 아이, 꾸역꾸역 흔들고 있는 건 말 잘 듣습니다.
나 말입니까?
근데 얘는 한 입 먹고서 빨리 좀 흔들고 손이 막 질질 흘려.
무서울까 흔들 수 있겠다. 난 모르겠습니다. 와, 저 뭐 맞으시는 분은 뭐, 저 사람은 뭐예요? 야, 샤워하시는데, 얘. 화단이 여왕이 되었고요. 이걸 뭐 우회해야 될지 모르겠다. 나는 네가 잔다해서 진짜 믿었습니다.
아, 저도 잘락했습니다. 저 개 피곤했습니다, 진짜.
예. 예. 아따, 뭐 잘 만드네.
이거 돈을 중간에 가져올까요?
아니다. 행운은 돈이랑 상관이 없는 기라. <laughs> 어떤데 내 기운. 어, 뭐 있어. 다비는 그렇게 먹고 싶어 했다.
절대 안 보여. 매우 짜파게티.
알겠어, 알겠어, 알겠어.
아, 너무 귀여워.
나도 이렇게 될 줄 몰랐어.
맞아, 나도 몰랐어. 아, 애들 귀여워 죽겠네. 내 새겁니다.
달님이 메로나 사 먹습니다.
<laughs>
아, 나도 메로나.
즐겁습니다, 지금.
아이씨.
아, 네트워크 때문에 짠 거밖에 안 보입니다. 아, 피곤해요. 어제 회의 이슈로 늦게 자고 근데 일찍 일어나. 힘듭니다. 조식을 먹긴 먹을 거예요. 밥만 먹고 오늘은 <laughs> 수업을 짤 겁니다. 짜파게티 때문에 배가 터질 것 같은데 왜 조식을 포기를 못하겠지?
Come back to my home? Come back my home? 뭐야? 아, 안녕히 계세요. 죄송합니다, 원장님.
아니, <laughs> 너무 MZ 아니에요?
아니야. 이 정도 이런 날도 있어야지. 그리고 우리 수업 우리가 안 가는 건데 뭐.
맞아. 응, 근데 어우, 나 인스타 할 시간도 없었나 보다. 아유.
나는 이게 신상인지 전혀 몰랐습니다.
아니, 어제 신상 다 들어왔다 아닙니까? 원래 타르트만 있었던데.
예? 예? 타르트 있는지도 몰랐습니다.
관심 좀 가지소.
열심히도 보입니다.
한국 없습니까?
내는 또 저 과자 삥 뜯깁니다.
아닙니다.
오늘 망고 색깔 죽이는데?
응?
초점이 안 맞습니다. 뭐 하시는 겁니까?
그러니까 나는
아, 그겁니까? 전혀 몰랐습니다.
안 하려고.
예. 사람들 출결 체크하다가 발견한 그녀의 이름. 리다빈.
미안합니다.
예, 아가페한테 사과하이소.
아가페 미안합니다. 아가페 되게 좋아합니다.
예. 근데 이거 좀 너무 헷갈리게 써져 있지 않아? 나 지금 매직아이 하는 것 같아. 집중이 안 돼. 여기 흐려져 있어.
제가 해볼게요.
네.
아, 네. 네. 제가 팜플레인 종이 받아요.
그러니까 오늘 애들한테 혼내면서 그거 하고 이제 따뜻하게 방은 괜찮아? 약간 이런 메타로 가자. 알겠지?
아, 오케이. 팜플레인 종이 다 하겠습니다.
방금 분명히 이거 한다 했습니다. 근데 바로 갔습니다.
아, 예.
됐습니다. 네, 알아서 합니다.
그럴 일이.
사람이 너무 많아졌습니다. 즉, 우리 일이 늘었습니다. 사람이 너무 많아졌어요. 살려주시라.
귀여워요.
혹시 영상 찍고 있습니까? 네.
양심이죠. 이렇게 바게트랑 에클레어 산 게 아쉬워가지고.
빵. 근무 시간에 라면 먹기.
웃깁니다. 갑자기 올라와서 라면 먹는.
애들 체육 시간이라서 시간이 좀 비었어요. 아니었으면, 아, 이거 근데 원장님이 보면 안 될 것 같은데. 취소.
화이트.
나도 유럽 갈래.
왜냐면 화이트 와인 다 마셨는데 이 에펠탑에서 맥주를 너무 마시고 싶었거든요.
맛있습니까?
예?
내 말 안 들리지?
뭐라 했습니까?
여러분, 저는
니 뭐 내 말 들립니까?
일어나서 어제 밤까지 너무 많이
한 입씩 바꿔 먹을래.
맛있냐 물어봐서 예.
먹어가지고.
양이 너무 적어서 조금만 먹겠습니다.
많이 먹어도 됩니다.
아닙니다.
곧 밥 먹을 시간이긴 합니다.
원장님이 주셨어요. 먹자마자 다 털었습니다. 야. 와, 땀
우와, 돼지다.
맛있겠다.
왼쪽 발.
와, 뭐야? 오케이. 대박. 정면 너무 찍고 싶어. 돼지.
애기 돼지.
<laughs> 직원 파팅. 와우, 결국 여기서 애들 조금 더 어려운 문제에 대한 네, 표준말 쓸 겁니다. 애들이 조금 더 편하게, 아니다, 어렵게 문제를 풀, 망했습니다. 안 찍고 싶습니다.
표준말 좀 써보이소.
야, 야야. 아들도 방해받는다, 야. 내만 괴롭히면 되는 게 아닙니다. 뭐 듣는다고, 얘?
저 빗소리 ASMR 듣고.
아니, 안 보입니다. 여러분 들어보이소.
약간 연결된 것 같습니다.
<laughs> 호랑이 너무 귀엽습니다. 오늘도 따뜻한 아메리카노랑. 진짜 맨날 루틴이 똑같다. 루틴이 똑같아.
먹는 것도 똑같아.
지금 꿈꾸는 것 같아.
지금
아, 바람 좋습니다.
하나도 안 더워. 여기 와서 더위를 느껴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아닙니다. 그건 거짓말입니다.
네.
오늘 속눈썹 조금 잘 된 것 같습니다. 기분 좋은데? 지금 학교 탈출 vibe.
인정.
<laughs> 내가 오니까 급하게 집어넣었습니다. 그래서 내가 괜찮습니다. 그냥 하이소 했는데.
그래 말했습니다.
<laughs> 괜찮으니까 갔다 오라 했는데 아, 너 왔는데 어떻게 가냐 이렇게 했습니다. 샤라 그래도 슈터답습니다.
예. Hi.
오랜만에 브이로그를 이렇게 찍는 것 같습니다. 요즘 바빠서 못 왔습니다.
왜냐면 오늘 회의도 없고 예.
예.
원장님도 없습니다.
그건 조용히 말해야 됩니다. 이제 SM은 집 갔습니다. 평일 아닙니까?
자리가 있을까 얘?
모르겠습니다. 어떻게 사람이 이렇게 많지? 얘네 주말인가 봐. 와, 따마.
기가 막혀.
와, 이거 진짜 개맛있어요. 진짜 맛있어요.
Customer number one, please claim your order. Thank you.
그거 먹을래?
광고.
헤헤. 맛있는데? 근데 약간 어렸을 때 먹은 껌 맛 나.
아,
수영복 사러 왔어요. 찾아서 왔습니다. 왔다 막 화려합니다.
이런 거 어떻습니까?
네, 이런 거 필요 없습니다.
저도 못생겨서 가렸어요.
돌아갑니다.
<laughs> 조금 애가 중요하지.
감사합니다. 그냥 지친 것 같은데.
어디?
근데 혹시 깨끗할 거라고 생각하십니까?
예, 바로 집어넣습니다. 그냥 예, 미안합니다. 더 있게 해줄까요?
너무 멋있어. 그림 잘 그리는 사람이 최고야. 너 지금 거의 지금 애니메이션 나와야 돼. 지금 너에게 닿기를 8월 1일에 시즌 3 나오는데 거기 주인공이 나와야 되는 게 아니라 너가 나와야 돼 지금.
입니까? 예쁘다. 고마워.
네, 3번 그렸다가 지우고 그렸다가 지우고.
아, 실패했었구나. 바로 인스타 올립니다.
예, 저도 예. 지금 준비 중입니다. 어떻게 기깔나게 올릴 수 있을지.
테니스하는 재연 씨의 모습. 귀엽습니다.
오늘 다빈이 특훈한다.
튕기고 치사요.
예쁘다.
진짜.
고마워.
예쁘다. 어디서 샀어? 근데 이게 매는 게 이렇게 어려운 거면 혹시 풀 때 어떻게 해야 돼? 씻을 때는 풀어야 될 것 같은데?
상대방이 풀어줘야 돼.
아, 그래? 네. 아, 2인 1조입니까? 아, 너무 예쁜데? 들리는데 잠깐만 얘. 이거 일진 아니? 니 근데 왜 머리가 노랗습니까?
예, 이 정도는 노랗지만 관리나 너 오늘 간식 없다.
미안한데 준호야, 그 중에 혹시 우리가 있긴 하는 걸까?
그 선생님한테 줄 생각하지도 말아요.
<laughs> 저 봐. 와, 쌍둥이입니다. 그냥 머리 방향만 다릅니다.
옷도 달라요.
잠시만요.
옷도 다릅니다.
야, 외우라고 좀 보컬리스트에.
누가 누굽니까?
저도 몰라요.
아닙니다. 니 확실히 압니다. 내가 봤을 때 오른쪽이 니입니다.
아닐걸 얘. 내면 큰일 날걸 얘. 준우는. 드리는 줄 알았어.
준우야, 한 보여도.
예. 이게 선생님 예 좋습니다. 예. 아이 너 솔직히 얘기해.
너무 예쁘다 진짜.
목걸이가 있는 거 보면 잠시만요.
저는 왜 이렇게 빡쳤습니까? 화가 많이 났습니다.
목걸이 있는 거 보면 누구지?
<laughs>
아닙니다. 이거 그거?
아니,
그거네.
이겁니다. 이거. 이겁니다.
귀걸이?
네, 귀걸이.
확실해졌습니다. 네, 여기서 한 번 더 귀걸이 안 꼈습니다.
선생님 귀걸이 있는데 얘.
에이?
우리 이거 하고 얼른 라볶이 먹으러 가자.
맛있겠다.
네.
네, 그것만을 위해 오늘 살아왔습니다.
나도 예. 오늘 저녁도 안 먹고 이것만 기다렸다 진짜. 아따, 막 비주얼 죽입니다. 와, 나 치즈 네, 슬라이스 줄 줄 알았는데. 와, 너다 미쳤습니다.
요사는 호텔 뭐 이런 데로 가야 된다.
밥 안 먹으면 보람이 있다 진짜.
알겠습니다. Hello. 맞지 않을까요? 왜냐면 제가 거기 앉았을 때도 꽤나 불편했는데.
저희는 분명히 기회를 드렸습니다.
예, 맞습니다.
난 너를 보며 티라미수케 티라미수. 제주도 무지개 징검다리 알아?
제주도 무지개 징검다리요?
응.
어디 있는 건데요?
제주도에 있는 거.
아, 제주도가 꽤 클 텐데요.
아, 너무 예뻐. 와, 날씨 미쳤다.
Center Garden.
생각했던 것보다 진짜 차가워.
It's our capital.
네, 너무 설렜습니다 방금.
깜짝.
나 막 물이 저래 민트색일 수 있나 했습니다. 근데 우리 동시에 헷갈렸습니까?
우리 렌즈를 안 껴.
헷갈리면. 도착. 너무 귀여워. 준우의 투어 여행기. 와, 하늘 죽인다. I never seen like this sea. Very bright and very clear. Clean. 그냥 조금 빨리 젖는 것 뿐이야. 너무 약간 영화에 나올 것 같아. 진짜 너무 예쁘다. 진짜 너무 너무 예쁘다. 코코넛 나 무슨 해골 바가지인 줄 알았어. 난 깜짝 놀랐어.
앞에 잘 보고 걸어주세요. 떨어지면 내. 못 잡아준다.
와, 나비당.
얘들아 조심해. Be careful. 우와.
와, 찍느라 정신이 하나도 없습니다.
제주도는 택도 안 되고.
제주도가 뭡니까? 여기는 제주도 아닙니다요.
언니야, 말 예쁘게 하이소.
왜요?
여자 다 들어갑니다.
죄송한데 네 말투나 좀 고치소.
예?
Bye.
지금 12시 44분. 12.
바위에
Para sa guro taga
있으려고 어떤 게 혹시
Teno, kaya mo kami?
야타 야타 야. 그래도 찍긴 해야 되니까.
얘들아 가자. 집 뷔페.
근데 뭐 뷔페긴 뷔페죠. 현실입니까? 현실입니다. 너무 많이 먹는 사람 같이 나오는데? 맞긴 함. 어딘지 모르겠지만 어딘가 도착함. 기념품 파는 데인가 봐요. 근데 난 망고를 별로 안 좋아해요. 봅니다. 제일 신났습니다 오늘 중에.
이 망고 쿠키.
있으면 잘 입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잠옷을. 너무 귀엽게 쪼리 모양 슬리퍼, 쪼리 모양 슬리퍼가 쪼리 모양 이런 건 진짜 맛있을 것 같아. 망고 별로 안 좋아하죠. 일단 저는 망고를 가공한 무언가를 그렇게 좋아하지 않아요.
먹어볼게. 얘들아, 먹어봐.
파이팅!
얘들아, 우리 좀 화이팅 하자. 화이팅 화이팅.
마지막이에요?
어, 맞아 맞아.
아자 아자.
난 주니어 캠프가 좋아. 난 너희들이 좋아.
나도.
나도.
괜찮네. 일수. 와, 불만이 가득했는데 너무 예뻐서 불만이 싹 사라집니다. 여기 너무 예쁜데 길이 조금 험해가지고 복잡해서 가이드를 안 해주면 못 올 것 같은? 어딘지도 몰라요, 저 지금. 그냥 데려다 준 대로 왔습니다.
너 똥 밟지 마라. 야, 소똥 냄새가 참 구리다.
기마라스. 밤에 나갑니다! 와, 밤 예쁩니다.
아, 너무 좋다.
저희는 닭볶음탕 먹으러 갈 거예요. 아, 너무 신납니다. 밤에 이렇게 걸어가는 것 자체가. 아까랑은 사뭇 다른 우리의 얼굴.
예, 막
사람이 됐습니다. 오! 우리를 위해 스포트라이트를 켜줬습니다. 와, 진짜 밤에 내가 나오다니.
삼토바이 탈래요?
좋아요.
어, 우와, 좋아요.
안 타봤어요. 대박. 행동 중인 게 너무 웃깁니다. 아따마.
20, 20, 80, 80.
20.
에이, 택시 also 150, because taxi 1,000. Yes, more than expensive, right? Because they
바로 나오는 버거킹. 첫 외출 진짜 대박. 여기 갈 겁니다.
VIP세요?
와, VIP 전용 미쳤다.
좋은데요?
오. <laughs>
VIP 치고 좀 해.
그렇게 VIP 같진 않네.
그럼 밑에서 딱 그럼 닭볶음탕이랑
너무 맛있겠다. 와, 닭볶음탕 조져.
너무 좋아.
너무 맛있겠는데? 나 진짜 기대합니다.
기대합니다.
내가 여기 와서 족발을 보게 될 줄이야, 진짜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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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로 또 자랑합니다.
아, 미쳤다, 진짜. 진짜 미쳤다. 너무 웃기다, 이 상황이. <laughs> 진짜. 한여름밤의 꿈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 좋습니다.
안 나오는데요?
에?
이런저런 생각에 불러. 아니, 이거 반주가 안 나와요.
Just 10 minutes for yes, because of the music we cannot sing. We couldn't.
바이바이.
하루 이틀도 사흘도 하지만 꼭 오늘 밤에 널 품에 안고 말할게. 아, 감사합니다. 아이고.
너무 잘 부르는데요?
원더풀합니다. 필리핀 감성이 아닙니다.
아, 너무 슬퍼. 이 노래 너무 슬퍼 항상. 너무 슬퍼. 너무 슬퍼.
크크 크크.
I'm Chinese.
Good. MK 컴백. 오늘 일정 끝.
아, 힘들어. 진짜 힘들다.